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윤석열도 김용현도 의원 끌어내라 한 적 없다 그럼 누가? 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윤석열, 군·경호처도 검사처럼 무한 복종할 줄 알았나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펜은 복종하지만 말은 자유다. 프랑스의 법률 격언입니다. 검사는 상급자의 지시에 따라야 하지만 법정에서는 스스로 옳다고 판단하는 의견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흔히 서류를 통해 이뤄지는 검찰 내부의 지시와 그 이행 과정을 펜은 복종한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반면 법정에서 구형을 한다든가 법률적 의견을 내는 행위는 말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말은 자유라고 했습니다. 이 원칙은 프랑스 형사소송법과 사법관의 지위에 관한 조직법률에도 명시돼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떠오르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당시 서울중앙지검 공판부 검사였던 임은정 검사현 대전지검 부장검사는 오일육 쿠데타 직후 악법의 적용으로 억울하게 처벌받았던 고 윤길중 전 국회부의장에 대한 재심에서 무죄를 구형했습니다. 무고한 이들을 탄압 처벌했던 과거사를 바로잡기 위한 재심인 만큼 무죄를 구형하는 건 당연했지만 당시 검찰은 소극적으로 법과 원칙에 따라 적절하게 선고해달라는 백지 구형을 하도록 내부 방침을 정했습니다. 검찰은 임 검사의 무죄 구형을 막기 위해 이 사건을 다른 검사에게 넘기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임 검사는 지시를 따르지 않고 법정으로 통하는 검사 출입문을 잠근 채 재판에 참석해 소신대로 무죄를 구형했습니다. 이 일로 임 검사는 정직 네 개월의 징계를 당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 역적 취급을 당했습니다. 임 검사는 이후 사 년 여덟 개월 동안의 법적 투쟁 끝에 이천십칠 년 대법원에서 징계 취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검찰이 얼마나 비민주적이고 획일화된 조직인지 잘 보여줍니다. 상부와 다른 의견은 한마디도 허용될 수 없고 모든 구성원은 단일 지휘체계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한다는 전체주의적 원리가 검찰을 지배해왔습니다. 심지어 십이 삼 내란과 그 극복 과정에서 군과 경호처 등이 보여준 모습과도 대비됩니다. 군이 내란에 가담한 것은 명백한 과오이고 단죄돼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국회 선관위 장악 등에 투입된 중간 간부들과 장병들은 소극적 명령 이행으로 저항했습니다. 경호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월 삼일 일 차 체포영장 집행 때는 마지못해 저지에 나섰지만 십오일 이 차 집행 때는 강경파 지휘부의 명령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상부 명령이 헌법과 법률에 비춰 정당한 것인지 스스로 판단하고 본래 임무에 충실하게 행동한 것입니다.
충성을 신조로 여기는 군, 그리고 준군사 조직이라 할 수 있는 경호처까지 무조건적인 명령 수행, 맹목적인 행동 통일이라는 전체주의적 조직 원리를 거부했습니다. 비단 이번 내란 사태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 대령은 대통령 윤석열의 서슬이 퍼렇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채수근 상병 사망 사건을 경찰로 이첩하지 말라는 상부의 부당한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 격노했다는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정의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불행하게도 검찰에 그런 검사는 없었습니다. 검찰은 윤석열 정권 내내 권력의 심기를 건드릴 만한 어떤 수사기소도 하지 않았습니다. 김건희 씨 황제 조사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불기소처럼 수사기소기관으로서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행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저항하는 검사는 없었습니다. 조직 전체를 굴욕에 빠뜨리는 일이 벌어져도 내부에서 제대로 된 비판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반면 김건희 씨 불기소를 주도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에 대한 탄핵소추가 발의된 지난해 십이월 이일 서울중앙지검 평검사 이백여 명이 검찰 내부망에 입장문을 올려 반발했습니다. 과거에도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에게 수사지휘권을 행사하는 등 검찰 조직의 위신이 깎이는 상황이 벌어지면 검사들이 벌떼처럼 들고 일어났습니다. 검찰 주류 세력의 이해관계와 충돌하는 일이 생기면 조직 전체가 똘똘 뭉쳐 움직이고, 반대로 그 아무리 부당한 사태가 벌어져도 주류 세력의 이해관계와 맞아떨어지면 조직 전체가 침묵했습니다. 거대한 물고기 떼가 마치 한 몸처럼 이리저리 방향을 틀며 일사불란하게 헤엄치는 자연 다큐멘터리 속 신기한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내란이 실패한 이후 검찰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을 구속 기소하면서 내란 세력 처벌에 앞장서는 듯합니다. 하지만 이는 권력의 유효기간이 다했음을 감지하고 물고기 떼처럼 일제히 방향을 튼 것일 뿐 검찰 조직이 갑자기 민주화했다는 증거는 아닙니다. 오히려 친윤석열 검사들이 천연덕스럽게 반윤석열 대열로 옮겨가는 모습은 검찰 조직의 일사불란 속성을 다시 확인해줄 뿐입니다. 상상하기조차 싫은 일이지만 만약 십이 삼 내란이 성공했다면 검찰은 어떤 모습을 보였을까요? 법의 수호자로서 위헌 위법적 비상계엄을 처벌하겠다고 나서는 검사가 단 한 명이라도 있었을까요? 잡혀간 국회의원, 판사, 선관위 직원 등의 처벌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기소를 거부하는 검사가 한 명이라도 있었을까요? 법과 양심에 따라 그렇게 행동하는 검사가 있어야 정상이지만 과연 그랬을지는 대단히 회의적입니다. 검찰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민주화 속에서 과거 폭력적 공권력의 핵심이던 군정보기관이 위축되면서 생겨난 공간을 차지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그 공간에서 권력의 맛에 취한 검찰은 사회 전반의 민주화 흐름에서 가장 지체된 조직이 돼버렸습니다.
대통령 윤석열의 내란도 이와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최강욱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윤 대통령의 검찰총장 시절 경험이 무모한 내란의 배경이 됐다고 분석합니다. 제 마음대로 지시해도 검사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아무리 어거지를 쓰고 거짓말을 해도 검사들이 언론 구워 삶으면서 거짓을 참으로 만들고 다 했는데 이제 검찰총장보다 훨씬 높은 대통령인데 이 정도도 못하겠나 그런 생각을 했을 것이다. 역으로 보면 검찰이 얼마나 비민주적이고 후진적인지를 입증하고 있다. 군인이나 경찰은 그래도 망설이기도 하고 나중에 양심선언도 하고 또 중간에 못하겠다고도 하고 그러는데 검찰에서는 일체 그런 게 없었잖나. 검찰식 사고에 젖어 군을 비롯한 다른 조직들도 제 마음대로 움직일 것으로 여겼지만 그게 착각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번 내란은 검찰의 지체된 민주화가 낳은 비극이었던 셈입니다. 사실 검찰은 다른 어느 행정부 소속 기관보다 구성원 각자의 독립성이 요구되는 조직입니다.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사건을 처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선 외부로부터의 독립성만큼이나 내부적인 독립성도 중요합니다. 검사 각자가 법과 양심에 따라 소신껏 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다른 기관보다 더 일사불란과 상명하복이 강조됩니다. 검찰총장을 정점으로 획일적인 피라미드 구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바탕을 이루는 게 이른바 검사동일체 원칙입니다. 옛 검찰청법 제칠 조에 명시돼 있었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인 이천삼 년 법무부는 이 같은 규정이 검사 개개인의 소신 있는 사건 처리에 지장을 주고 명령 수직 하달식에 경직된 검찰 구조를 심화시키고 있다는 비판을 수용해 개정에 나섰습니다. 검사동일체의 원칙이라는 제목을 검찰 사무에 관한 지휘감독으로 바꿨고 명령에 복종한다는 표현을 지휘감독에 따른다로 고쳤습니다. 지휘감독에 대한 이의제기권도 추가했습니다. 그러나 표현만 바뀌었을 뿐 상명하복의 조직 문화는 그대로입니다. 이의제기권도 실질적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앞서 본 임은정 검사의 사례가 단적인 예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은 어느 위치에 가나 어느 임지에 가나 검사는 검사동일체 원칙에 입각해서 운영되는 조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에서 통용되는 검사동일체 원칙이 그 발상지인 프랑스와 사뭇 다르다는 점입니다. 프랑스에서 근대 검찰 제도와 함께 형성된 검사동일체 원칙이 우리나라에는 변질된 형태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지난 연재 오 회 미독포 어디에도 하나의 검찰은 없다 해서 살펴봤듯이 프랑스에는 우리나라의 검찰총장에 해당하는 직책이 없습니다. 법무부 아래 서른다섯 개의 고등검찰청이 있고 그 아래 백팔십일 개의 지방검찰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달리 각 고등검찰청 지방검찰청의 수장인 검사장만이 검사의 지위를 갖습니다.
그 휘하에서 일하는 검사들은 검사장의 대리인 자격으로 일합니다. 미국 각주의 검찰청 체계도 이와 유사한 구조입니다. 이때 검사들이 행한 법적 행위는 대외적으로는 검사장이 행한 것과 같은 효력을 갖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혼란이 올 테니 당연한 일입니다. 이처럼 한 검찰청의 구성원이 행한 법적 행위는 그 수장인 검사장을 대리해 해당 검찰청 전체의 이름으로 행한 것으로 취급한다는 의미에서 검사동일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검사동일체 원칙은 각 검찰청 단위 안에서만 적용됩니다. 물론 각 검찰청을 단위를 넘어 국가 전체 차원에서도 검찰의 지휘체계는 필요합니다. 프랑스에서도 이런 지휘체계는 존재합니다. 법무부 장관이 고등검찰청 검사장 고검장들을 지휘감독하고 고검장은 산하 지방검찰청 검사장 지검장들을 지휘감독합니다. 그러나 이는 개별 사건 처리에 개입하기 위한 것보다는 정부의 형사정책을 전국에 걸쳐 통일적으로 실현하는 데 주된 목적이 있습니다. 정부는 필요한 형사정책을 수립 시행하고 법 집행기관은 이에 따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이버 성폭력이 확산되면 이를 강력히 단속 처벌하게 하고 산업재해가 심각하면 중대재해처벌법을 적극 적용하게 하는 식입니다. 이런 정책적 판단을 개별 검찰청에 맡기면 지역별로 법 집행이 들쭉날쭉해지는 불합리한 상황이 초래됩니다. 시민들의 법 앞에 평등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 같은 지휘체계를 이용해 상부가 개별 사건 처리에 직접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부당한 지시로 객관성 공정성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상부가 개별 사건을 좌지우지 못하도록 여러 장치를 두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고검장에게 형사정책에 관한 일반적 지시만 할 수 있고 개별 사건에 대한 구체적 지휘권은 이천십삼 년 폐지됐습니다. 장관의 지위를 담보하기 위한 수단은 인사권, 징계권 등으로 제한됩니다. 고검장은 지검장에게 개별 사건의 기소는 명할 수 있어도 불기소를 명할 수는 없습니다. 또 지검장이 기소 명령을 따르지 않더라도 고검장이 그 사건을 가져와 직접 기소할 수 없습니다. 법무부 장관 고검장 지검장으로 이어지는 지휘체계는 있지만 구체적 사건에 대해 직접적으로 영향력 행사할 수단은 사실상 없는 셈입니다. 결국 개별 사건 처리와 관련해선 검사동일체인 각 검찰청 안에서만 상명하복 원리가 통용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결정적 한계가 존재합니다. 서두에서 소개한 말의 자유원칙입니다. 상급자가 부당하게 구체적 사건에 개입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또 한 겹의 장치입니다. 이와 달리 우리나라에서는 검찰 전체를 하나의 검사동일체로 묶어버렸습니다. 검찰총장 한 명이 전국의 모든 검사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모든 사건에 개입할 수 있는 체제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로 뭉친 거대한 조직은 부당한 지시도 거부하지 못할 만큼 무거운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검사동일체 원칙은 애초 의미를 벗어나 우리는 한 식구라는 저급한 집단의식을 정당화하는 핑곗거리로 전락했습니다. 이렇게 전체 검찰 조직에 검사동일체 원칙을 적용하는 것은 법무부 장관이든 검찰총장이든 어느 개인에 의해 검찰 조직 전체가 흔들리게 되는 위험성. 김택수 계명대 법학과 교수, 프랑스 법상 검사동일체의 원칙을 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 들어 검사동일체 원칙이 검찰을 넘어 대통령까지 이어지는 최악의 상황으로 치달았습니다. 검찰은 외부로부터의 독립성을 강조하면서 내부적으로는 독립성을 억압합니다. 외부의 견제는 받지 않으면서 내부적으로는 획일성이 지배하는 조직이라면 그 귀결은 어떻게 될까요? 아나무인의 무도한 권력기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국가에서 정부기관은 한 사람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구성원 각자가 제자리에서 국민이 위임한 권한을 헌법과 법률에 맞게 수행해야 합니다. 각자의 자율성과 전체적 통일성이 조화를 이루는 게 성숙한 민주국가의 공적 조직 원리입니다. 이를 부정하는 검찰의 시대착오적 행태가 윤석열이라는 괴물을 키웠습니다. 내란 사태에서 새겨야 할 검찰개혁의 교훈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유튜브 제휴 프로그램과 이십사 시 카페 쇼핑몰 운영 판매 수입은 청년들의 유튜브 일자리 확대, 그리고 양질의 컨텐츠 만들기와 저소득층의 후원금 등으로 쓰여질 예정이오니 필요한 제품과 식자재 등을 클릭하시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생활정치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